미쳤다 미쳤어 진짜로. 대황 핑맨.
와! 아빠!
핑보지.
아버지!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아, 핑맨님 혹시 그 뭐 날개 내구도 붙은 거 좀 있으시고?
아, 근데 러너님, 저희가 이제 10,000원을 아직 안 갚으셔가지고.
<laughs> 아니 들어보세요. 제가 구리 두 개를 엄청 캐왔는데 지금 그게 상향이 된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쟁여두고 있습니다.
네네. 내구도 달린 겉날개 사시려고요?
그 내구도 달린 건날개 있으면은 타면서 이게 계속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쵸? 한 2만 좌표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근데 수리를 하려면 팬텀 막 사면 되죠, 여기서?
그 엔더 가실 생각 없으세요? <laughs>
<laughs> 뭐가 필요하신데요?
아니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가서 뭐 이것저것 파밍도 좀 한번 해볼까 했죠. 구경하려고.
혹시 엔더 가이드가 필요하신 거예요?
그쵸.
폭죽이 있어요, 폭죽?
폭죽 12개. <laughs>
아, 한 세트 모아오십시오.
오케이. 연락드릴게요.
저 네더 입구 앞인데 어케 하셨지? 젠타야! <laughs> 뭔 소리니 이게? 개소리가 났는데? <laughs>
저 폭죽 22개 모았어요.
내가 좀 만들어줄게.
22개 충분한 거 아니에요?
좀 많이 부족해. 자, 여기 한 세트.
그래서 와, 박탈감 느껴져. 저 받았어요.
가볼까 이제? 맞아. 야, 너처럼 코 큰 사람이셔. <laughs> 집도 상당히 코가 커.
이거 콧물 아니에요?
맞을걸? 아, 러너님 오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 코가 아까 원주민.
선글라스 벗어봐요, 러너님도.
에? 아, 저요? 그럼 뭐 챙겨야 돼요?
겉날개, 셜커 상자,
겁나.
헐커 상자가
이동식 상자인데 만들어 올게.
이동식
러너님이랑 놀고 있어. 아빠 왔다.
떨어지지 않게.
아버지 오셨어요.
자, 여러분들 방어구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큰맘 먹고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와, 아빠! 아빠! 아버지!
저 친아빠한테 전화해서 해적 갈아타겠다고 할게요.
아니, 참으렴. 젠타야. 귀한서 없으시죠? 그럴 줄 알고 사왔습니다.
아우, 멋있다!
자, 갑시다. 이제 떠나봅시다 우리. 보이시나요 여기? 자, 이 안으로 들어가면 엔더월드로 갑니다.
아, 지옥인가 보다.
자, 갑시다.
오, 와, 씨발 깜짝이야. 코가 존나 크시네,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바로 눈앞에 코가 나오게. 아니, 나 그거 가스트인 줄 알았어.
자, 여기가 이제 엔더 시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숨겨져 있는 셜커의 집을 찾아야 돼요. 이제부터가 진짠데 겉날개를 사용해서 날아가야 되거든요. 일단 겉날개 사용법부터 우리가 연습을 해볼까요? 자, 겉날개를 다 끼고 폭죽을 들어요. 자, 살짝 45도로 하늘을 보면서 점프 두 번을 누르는 동시에 45도 하늘을 보고 폭죽을 우클릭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 돼요, 여기로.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올 수 있을까?
어디 갔어?
올 수 있을까?
어디 갔어? 아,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오케이. 러니 이제 느낌 알겠지?
알 것 같아요.
자, 제가 먼저 갈게요.
남쪽 방향.
저를 따라오세요.
예.
다음 러너님 가시죠.
오.
우리 플러스로 가야 돼. Z가. X는 한 340 정도.
Y X가 300이요? 나 100이.
마이너스 300, 마이너스 300.
아, 어? 뭐야? 어?
뭔가 크게 좆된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뭐야? 썼는데 왜 안 올라가? Y가 뭐야? 와, 씨, 됐다. 됐다, 됐다.
다음 땅 좌표 알려줄게. X 마이너스 480에 Z 900.
어떻게 간 거야, 씨.
<laughs> 러너님, X가 플러스가 돼야 돼. X가 플러스.
플러스? 아, 씨, 뭐야 이거? X 마이너스인데?
괜찮아, 괜찮아. 올 수 있어.
어, 땅 발견. 여긴 거 같은데? 나 한 번 더 날까?
아, 시작 지점이에요, 러너님.
어?
러너님, 저희
아, 씨, 말도 안 돼. 나 10개 어떻게
X900이죠?
아니야. X가 마이너스 480에
아, 플러스라며!
네?
아니야.
그것 때문에 삥삥 논 거 아니에요, 지금?
내가 잘못 얘기해.
아니, 거짓말했어!
자, 서프라이즈! 여러분들 비행 테스트 한 거예요. 비행 테스트. 자, 여러분도 봤죠? 이런 식으로 계속 다음 섬을 찾아가야 돼, 우리가.
아, X.
자, 이제 X 고정하고 Z만 쭉 내려갑시다. 자, 이겁니다. 아, 배는 없네요. 겉날개는 없어요.
아, 배는, 아, 배에서 무조건 겉날개가 나오니까.
그쵸. 자, 이 셜커한테, 자, 맞아볼게요.
이거 뭐야?
맞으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를 일정 시간 되면 떨어져요. 일단 셜커 죽여봅시다.
잡았어요.
자, 여기 보면 셜커 껍데기가 있어요. 안에. 그게 하나에 거의 700원에서 1000원 사이 한다 보면 돼요.
이거.
무역섬에서.
여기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셜커 잡고 상자 파밍하고.
이거 뭐야? 박스가 있는데?
그거 상자 털면 돼.
아.
아, 일단 다 챙겨.
와, 근데 둘 다 정확히 이해한 아였어, 방금. 너네 조심, 조심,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케이, 살았어, 오케이.
어!
엔더 진주 항상 들어야 돼. 자, 여러분들 마스터했습니다, 이제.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동서남북 찢어질까요? 어떻게 할까요?
제가 볼 땐 서쪽 한 명이랑 남쪽 한 명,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 남쪽 갈게요.
그럼 젠타가 서쪽으로 쭉 가면 돼.
서쪽. 여기가 서쪽이죠?
거기는 북쪽인데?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네, 이따 연락드릴게요.
네.
네.
꼭 살아남으세요. 3차, 3차.
반갑방패.
반갑방패. 아니, 이게 아니라 3차. 오, 3차. 홀리 쉣. 러너님 hi요.
핑현이 하요.
제가 3차 전직을 했습니다.
어? 뭘로요? 소환수?
사스케가 되었습니다.
아니, 눈 뭐야? 아니, 원래 그런 거예요? 눈 좀 써보세요.
뇌전마,
한 번 더. 우와! 대안했구나.
치도리, 첨본,
<laughs> 뭐야, 아니.
스사노. Hi.
어쩔 수가 없었어요.
Hi. 뭐야, 이 사스케?
여러분, 저 3차 했습니다.
아니, 뭐, 어?
오! 보여주세요.
나와라, 구미, 치도리, 첨본.
아니, 진짜 저 에스더 뭐,
우와! 우와, 진짜 미쳤다!
3차 뇌전마.
와, 오!
우와!
서머너다.
다음에 마질이랑 그 피닉스도 있어요. 마지막 거 피닉스임.
피닉스 박이요?
<laughs> 아니 피닉스 박 말고. 아니 이거 스킨도 일부러 그러면 선스킨으로 바꾸고
아 그치. 스사노잖아 스사노.
진짜 멋있다.
오.
식탁 갖고 좋은데요.
왜 그러세요 칸나님?
여기 너무 야해요.
뭐 어디 가요?
진짜 크기네.
되게 야한 게 있어요.
야설이 읽고 있었어요? 잠깐만 보자.
어머머.
아 잠깐만 칸나님, 우리 아이돌은 살짝 두 발짝 떨어질게요. 너무 집중해서 봤다.
아이돌 지켜야 돼.
이거 지금 다음 장 넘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아, 나 아무것도 못 봤어.
다음 장 넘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키스로 끝나서 다행이다.
아, 일단 다주님 그 갑바로 안 돼. 따라와봐. 갑바 뭐예요 지금?
저 다이아요. all 보호긴 한데.
All 보호?
네.
아 업그레이드 시켜줄게.
와.
이거 제가 사냥터 가는 사람들한테 좀 맞춰주려고 좀 준비해놨거든요.
오.
이 4개만 가져가요.
네더 4개요? 아 저 2개 있어가지고 2개만 가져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수리하고서는 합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거 내고도 수리가 되나?
갑바 먼저 수리해야 돼.
네, 혹시 다이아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다이아 아 손이 많이 가네. 이 정도면 되죠?
아 네. 오!
그 바지에 수선 있어요?
바지 수선은 없어요.
또 그럴 줄 알고 준비해놨지.
와 미친. 준비 완료 됐어?
아 갑시다. 네 다주님, 제가 스릴을 느끼기 위해서 14만원을 들고 왔거든요.
네?
죽으면 좀 먹어주실래요?
아 근데 제가 주우면 어차피 제가 주워줄 거라는 안심이 생기잖아요.
아니에요. 그것도 스릴 있어요.
아 제가 혹시 먹튀할 줄 모른다는 그 스릴.
어? 그러실 거 아니잖아요.
아니 전혀요 전혀요. 저 아버지 뒤통수 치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쵸. 그거 페룬이야.
아 <laughs> 절대.
<laughs> 자 갑시다.
아 날아가는구나 저게.
주술사 필, 주술사 필.
줄사? 와 진짜 필.
아처 이제 피 없을 듯.
와!
좋았다. 자 중간 보스 갑시다. 이거 좋은 애 아픔 맞으면 이제 필, 이제 필. 나이스. 바드가 commander를?
미쳤다 미쳤어 진짜로. 대황 핑맨. 제가 쩔비 낭낭하게 드리겠습니다. 진짜.
아이 돈 필요 없어요.
안 돼요. 받아주세요 제발.
아이 나중에 우리 보스 잡을 때 그때 챙겨주면 되지. 기억했다가.
아 진짜 무조건 그때 핑맨님만 챙겨줄 거임.
그거면 돼 난.
그리고
핑맨 형 전직한 사람들끼리 가자.
너 갑바 보호 몇인데?
아무것도 없어.
일단 우리 집 와.
형, 멋있는데?
이거 봐봐. Netherite는 없지?
없어. 나 아직 내실이 좀 안 됐어, 내실이.
급구합니다.
핑버지.
잠시 후. 명훈아.
핑맨 형.
야 내려가자. 갑바 줄게.
갑바 나이스? 뭐야?
아 준비해놨지. 명훈아.
어.
수선 하나씩 가져가.
우와 뭐야? 잠깐만 형, 나 보호가 좀 필요하거든?
아 netherite로 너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
어.
명훈아. 아.
아. 오.
명훈이 모험만 떠나가지고 템이 없어. 줘야 돼. 잠깐만, 이거 합칠 때 써라. 필요하면.
뭐야?
올라가십시오. 나의 왕이여. 올라가십시오.
<laughs> 아이, 부끄럽구만 이거.
당신을 위한 전황이 되겠습니다.
좋다. 전황 강해져라.
핑맨님께 정소리를 보입니다.
강해져라 전황. 봅시다.
전황이시여 부르셨사옵니까?
왔습니다. 펭귄님이 2차전이기 때문에 왔습니다.
오, 2차 가냐?
핑맨 형 덕분에 지금 왔어 벌써.
이야.
2차 하고 올게.
전황님 혹시 저 옆에 있는 따까리도 데려가실 겁니까?
핑맨 따까리 아닙니다. 우리 제 아버지이자 동료 같은 분입니다.
아니야.
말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어이 따까리 기다려라.
뭐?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